그래서 삼각함수까지 정리를 먼저 합시다.
아, 이상해. 저거 맞잖아.
자, 천육백삼십이 번.
야, 영건아.
다섯 번이야. 한두 번 오늘 안에 못할 것 같은데.
한 시간에 다섯 번 틀리나?
어? 김치 기분이 나쁜데.
다섯 번 틀리면 아이스크림 다섯 쏜다고?
어, 아이스크림 하겠다 줘.
아, 오케이.
자, 일, 일, 삼, 일, 삼, 오, 일, 삼, 오, 칠.
됐어?
어떻게 규칙성 갖는지 보여요?
십세.
이씩 증가.
한
이엔 마이너스 일씩 증가. 너?
지금 이렇게 묶어서 보시는 거, 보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닌가? 맞네.
일, 이, 삼, 사.
어. 그래서 몇 번째 항을 찾으라고 얘기했냐면 팔십사 번째 항을 찾으라고 얘기했어요. 팔십사 번째 항. 팔십사 번째 항을 찾으라고 얘기했어요. 야, 일부터 십까지의 합이 얼마야?
오십오.
오십오.
그러면 이렇게 열 번째까지 묶으면 여기가 에이 오십오인 거 보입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가 오십오 번째 항인 거 보입니까? 이렇게 열 개의 덩어리로 묶으면? 이해돼? 그럼 그 다음 덩어리는 열한 개 나오겠죠? 그럼 육십육으로 끝나겠네요. 육십육, 육십육 번째가 그 다음 덩어리의 끝이겠네. 그 다음에 그 다음 덩어리의 끝은 칠십팔이 되고 걔는 뭘로 끝납니까?
칠십팔.
이십삼으로 끝나겠네요. 이해돼? 그럼 팔십팔 번째 항은 여기서 몇 번째 항을 뜻하는 거고?
여덟 번째.
칠십팔인데 낚는 거야?
아,
몇 번째 항?
열 번째.
열 번째 항을 뜻하는 거고, 그러면 일, 삼, 오 이렇게 가는 수열의 열 번째 항이니까 답은 십구 이렇게 찾는 겁니다.
십구가 없는데요.
어?
어?
팔십사인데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오케이 한번, 오케이 한번.
팔십팔 번,
한 번, 한 번.
오케이 한번.
팔십팔 번째 항을 찾았어요, 나는.
아니, 저희는 팔십사 번째
팔십사는 너네가
문제를 벗어나면 안 되죠.
아, 그러니까 저희는 잘못 알고 있어요.
찾아요. 어, 나는 팔십팔 번째 항을 정확히 찾았어요.
뭐야 이거?
저 정확히 답을 알, 말해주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팔십팔 번째 항이 십구라는 걸 알 수
구라파리
근데 저, 저기는 팔십사라고 적으셨는데.
있어. 어? 아, 지금.
모순 모순.
<laughs>
잘못된 명제예요, 잘못된 명제.
아, 왜 이렇게
그래서 에이 팔십사를 만약에 구하라고 하면 여섯 번째 항인 거 보입니까? 이게 이 군수열의 여섯 번째 항?
이렇게. 그래서 여섯 번째 항이니까 십일 이렇게 해서 답은 십일이 되겠죠. 음, 답은 십일이 되겠죠.
아, 아쉬운 걸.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했는지 이해하셔야 돼요. 군수열은 군수열은 몇 번째 군인지를 아셔야 돼요. 몇 번째 군인지. 군수열 문제는 몇 번째 그 군의 몇 번째 항인지를 아셔야 돼요. 몇 번째 군의 몇 번째 항인지를 아셔야 돼요. 이해를 쉽게 하려고 지금 쌤이 이렇게 했지만 실은 원래는 이렇게 할 거야. 자, n군까지 다 항을 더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이해됩니까? 그럼 팔십사 번째를 구하고 싶으면 팔십사랑 근접한 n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를 집어넣으면 칠십팔이지? 그래서 십이 군까지가 다 더하면 칠십팔이니까 팔십사 번째 항은 십삼 군의 여섯 번째겠구나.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셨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 거야. 군수열. 몇 군의 몇 번째인지를 파악하기. 근데 군마다 몇 개씩 이루어져 있을지를 모르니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면 n군까지의 총 항의 개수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고 한 개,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면 승우야, 한 개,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면 n까지 더하면 n번째까지 더하면 얼마 돼? 아이씨. 내가 그래서 여기서 많이 나오는 것들은 그냥 좀 기억해도 괜찮은데 각 군마다 항의 개수가 이렇게 나오면 각 군마다 항의 개수가 이렇게 나오면 얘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인 거 알죠? 그 다음에 일, 삼, 오, 칠 이렇게 나오면 아는 사람?
언제고
n제곱. 이렇게 홀수들의 합을 구하라고 하면 이건 n제곱.
지금
그 다음에 하나, 두 개, 네 개, 하나, 두 개, 네 개, 여덟 개 이렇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럼 얘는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 정도는 좀 기억하고 있으면 편하죠. 군이 몇 개의 항씩 이루어져 있는지를 찾아주시면 n번째 군, 군까지 총 몇 개의 항이 나오는지를 찾을 수 있고, 그럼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 팔십사 번째 항이 몇 군의 몇 번째인지를 찾아주실 수만 있으면 수를 쉽게 구할 수 있다. 이게 군수열이에요. 군수열. 그 다음에 그 옆에 거 군수열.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자, 십오분의 일이 처음으로 나오는 항이 몇 번째인지를 물어봤어요. 그럼 십사 군까지 몇 개인지만 찾아주시면 십오분의 일이 몇 번째로 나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십사 군까지는 이분의 십사, 십오 개 나올 테니까 백다섯 개가 나오고, 그럼 십오분의 일은 백여섯 번째에 처음으로 나오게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여기는 시-, 여기는 직접 지금 바로 여기 이십칠, 이십팔 번이 제일 어려운 유형인데요. 이십칠, 이십팔 번 얘는 풀 시간을 좀 드릴까요? 어차피 오늘 시험 안 보고 이거 마무리만 하면 되니까. 자, 쌤이 지금 천육백삼십구 번 한번 풀어볼 테니까 너네 그거랑 비슷한 나머지 새끼들도 아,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지 한번 봐봐. 처음에 한 개, 세 개, 여섯 개, 열 개 이렇게 해서 십 층까지 쌓을 거래요. 일 층은 한 개, 여기가 일 층이 맞아요? 십 층이라고 말해야 되나? 일 층이라고 말해야 되나? 위에서부터 일 층이라고 할게요, 그냥. 이 층에 위에서부터 두 번째 두 개, 아, 세 개, 삼 층에 여섯 개 이렇게 쌓을 거래요. 그러면 얘는 합으로 표현하면 일, 일 플러스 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사 이렇게 해서 일 플러스 해가지고 십까지를 더한 거랑 똑같을 거야, 이렇게. 그럼 전체 필요한 나무 도막의 개수는 총 열 개의 층을 더할 거고, n번째 층은 일부터 n까지의 한 만큼 나무 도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끝에 걸려있는 n도 펼치면 어떻게 되는지를 이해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변수야? 변수이자 마지막 숫자라는 소리야. 그래서 일을 집어넣으면 일부터 일까지 더하는 거니까 일만 더하는 거야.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서 시작해서 이까지 더하라고 했으니까 일, 이야. 삼을 집어넣으면 일, 이, 삼까지 더하라는 소리고, 십을 집어넣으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더하라는 소리라 얘를 다 더한 게 이렇게 시그마로 표현된다는 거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그럼 이게 뭐랑 똑같으니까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랑 똑같으니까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십, 십일, 십이로 문제를 마무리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n, n 플러스 일은 외웠어요? 삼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어, 이거 외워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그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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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체 개수 세는 거 지금 세 개 다 풀어보세요. 입체 개수 세는 거 지금 사십, 사십일, 사십이 답 다 구해봐. 혹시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
진짜.
이해 안 되는 문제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자, 괜찮으면 천육백사십칠 번. 천육백사십칠 번. 이제 격자점의 개수를 시그마를 이용해서 구해보자라는 거야. 격자점의 개수를 시그마를 이용해서 구해보자라는 거예요. 경계선도 포함한다고 얘기했으니까 얘는 일부터 x가 십일 때까지 걸리는 점들의 개수를 더하시면 돼요. 그럼 개쉽죠? 일일 때요 몇 개? 한 개. 이일 때는 몇 개? 두 개. 삼일 때 세 개, 점점점 십일 때 열 개. 따라서 격자점 오십오 개. 이렇게. 준아, 직선은 일 차 함수는 무슨 수열?
등차수열.
어, 등차 수열. 그래서 점개수 또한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등차 수열의 합을 이용하면 쉽게 무엇을 찾을 수 있다? 격자점의 개수를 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번엔 얘는 경계에 포함되지 않는 점의 개수를 선생님이 색칠한 이 안에 들어있는 격자점 중에 경계에 포함되지 않는 점의 개수를 구하래. 이렇게. 그러면 수환아, 얘는 x좌표를 기준으로 세는 게 좋을까? y좌표를 기준으로 세는 게 좋을까? 뭐가 더 적어?
Y좌표.
y좌표. 따라서 여기가 n제곱, n이니까 y가 일일 때, y가 이일 때, y가 삼일 때 이렇게 해서 일반항을 구해가지고 더해버릴 거야. 더해버릴 거야. 야, 그럼 일이면 y가 일이면 일 일에서부터 출발해. 일 일은 여기 위에 있어. 그래서 이 일에서부터 출발해서 n제곱 마이너스 일 일까지인 거 보여요? 이해됩니까? 그럼 두 번째는 사 이니까 얘는 오 이에서부터 출발해서 n제곱 마이너스 일 이까지인 거 보입니까?
그 다음에 삼인 건 구 콤마 삼이니까 십 콤마 삼부터 출발해서 n제곱 마이너스 일 콤마 삼까지를 이렇게 더해줄 겁니다. 이해됩니까? 그럼 k번째 줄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이걸 일부터 n까지 이렇게 y좌표가 k가 일일 때부터 엔 마이너스 일일 때까지 이렇게 더하는 거잖아요. n일 때는 왜 안 해도 돼요? 점 하나밖에 없는데 경계에 걸려 있으니까 안 해도 돼요. 그럼 y좌표가 일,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엔 마이너스 일이 될 때까지 더하면 돼. 그럼 여기에 와야 되는 건 몇 번째 줄이야? k번째 줄이 어떻게 되는지만 살피면 격자점을 시그마로 좀 쉽게 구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럼 k번째 줄이면 y가 k가 되려면 이 새끼의 좌표는 k제곱, k인 거 보입니까? 이렇게. 그러면 얘는 셀 거야, 안 셀 거야? 안 셀 거야. 내부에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얘는 k제곱 플러스 일, k에서부터 셀 거고, 마지막은 n제곱 마이너스 일, k까지 셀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k번째 줄의 줄개수는 이거에서 이거 빼서 더하기 일 하면 되니까 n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일, 이 새끼를 계산하시면 이게 바로 이 무리함수 안에 들어가는 격자점의 개수라 이거야. 어, 확인 한번 해볼까? 진짜 그런가? k가 일이면 처음에는 n제곱 마이너스 이 개 들어간대. 맞아? k가 이면 n제곱 마이너스 오 개 들어간대. 맞아? k가 삼이면 n제곱 마이너스 십 개 들어간대. 맞아? 맞지?
네.
이해돼? 그래서 일반항만 찾을 수 있으면 격자점도 노가다 뛸 때 시그마를 이용해서 좀 더 편하게 구할 수 있는 격자점 문제들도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고, 마지막 문제는 기출문제예요. 자이에 나와 있을 거고, 한 번 더 박스는 직접 채워보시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칠십오 번부터 구십 번까지 이십 분 드릴 테니까 다 풀어. 한 문제당 일 분 좀 더 줄게.
<laughs> 예?
이십 분이면 다 풀 거야.
쌤도 그러면 설명 다 해주세요.
어, 어, 모르는 거 설명해줄게 지금.
저희 천육백칠십오 번부터 천육백구십 번까지만
네네.
어, 구십 번까지. 지금 일 등급 문제들 귀납적정이 들어가기 전에.
질문해 질문이 호호호호호호.
이제 다섯 번.
다섯 번은
선생님, 다섯 번 말고 세 번 어떠세요?
음.
다섯 번은 오늘 안에 좀 힘들 것 같은데.
네, 다섯 번 오늘 안에 좀 힘들 것 같은데.
어차피 한 번은 생각했는데 선생님을 믿고.
솔직히 이거 오늘 수업 시작부터 했으면 잡았어요, 다섯 번. 아까 그 이십칠 번 거기서 일단 세 번 잡고
<laughs> 아, 그, 어, 그래. 해. 아, 근데 이제 여덟 시간 수업하는 날은 진짜 집중해야 되겠네.
우리도 집중하고.
네 시간 수업하는 날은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어?
세 개.
제가 좀 집중이 안 돼요.
야, 여덟 시간 수업하면 매번 아이스크림 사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팽팽 집중이 안 됩니다.
약간 그런 필인데?
좋네요.
교란을
안 틀리면 되지. 어.
약간 하겐다즈였죠?
아니, <coughs> 비비빅이에요, 비비빅.
아, 비비고.
아.
역시 사십 대.
네.
<laughs> 얘가 사십 살이래요.
네.
얘가 사십 살이래요.
세 번, 세 번 실수하면 한 번 아이스크림이에요?
아니, 다섯 번 실수하면 하, 아이스크림 사달래.
그럼 열 개면 두 개예요? 한 명당?
아, 한, 한 번에 열 번 틀리면 두 번?
어, 거기까지는.
아이, 그러지 말자. 어.
아니 근데 왜 세 개라고 했어요? 그럼 열 개면 세 개 아니에요?
최경 쌤이 다섯 개.
야, 그 뭐야.
최일경 선생님 다섯 개 틀리면
네 시간에 다섯 개 어떻습니까? 네 시간에 다섯 개.
예?
네?
네 시간에 네 시간 수업 기준으로 다섯 개. 어?
기절하시지.
여덟 시간에 다섯 개는 좀 가혹한 것 같은데.
그럼 두 시간에 한 개.
좋은데? 아니 좋은데?
아, 싫은데. 그런 건 여덟 시간에 다섯 개보다 못하잖아, 이 새끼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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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요. 아니 맞잖아요.
누굴 바보로 알아?
아니 이게 이게 시간 이게 시간상으로 봤을 때 이 시간이 원래 좀 팽창하고
어? 바보로 알아? 천육백팔십 번, 팔십구 번, 구십 번은 아마 풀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질문에 대해서 이번부터 전혀 모르겠네.
칠십오 도.
조용히 해라.
좀 역겨워.
그래서 금요일까지 점수 플러스 안 온다고? 일주일이 된다며. 어? 금요일까지 점수 플러스 안 온다고?
나 쉬는 시간 전혀 없었는데.
일로 와봐.
지금요?
아니, 저.
야, 야, 핸드폰.